푸유미 드디어 머리 자르러 갑니다. 머리 지금 완전 더벅머리 같아. 머리 자르고 나서 다시 예쁘게 사진 찍어 올릴게요. 어, 오늘 요미 안 데리고 와서 너무 많이 흔들린다. 오늘 통굽 신어서 더 그런 것 같아. 빠르게 오늘 데일리 룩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검은색 목걸이에 도트 티에 청치마 입었어요. 그리고 가방은 요거 가죽 가방인데 이것도 되게 저렴한 건데 이것도 되게 예뻐. 그리고 신발은 어, 저번에 신었던 통굽 샌들. 머리 자르러 미용실 다 와갑니다. 채수 케어카카. 푸유미 머리 잘랐습니다. 엄청 시원해졌죠? 아, 머리 마음에 들어. 푸유미 지금 화장이 많이 떠가지고 다시 화장 고치고 일하러 갈게요. Oh my god. 집에 가서 화장하고 다시 오려고 했는데 못했어요. 시간이 얼마 없어서. 그래서 바로 일하러 갈 겁니다. 오늘 통굽 샌들 신어서 화면이 많이 흔들리네요. 쏘리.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어제는 많이 추웠는데 아, 눈을 못 뜨네. 오늘 날씨 너무 따뜻합니다. 아까 전에 노란 색깔 꽃 있었던 거 못 찍은 거 아쉽다. 푸유미 일하러 가는 중. 보라도 이뻐. 푸유미 오늘도 출근 완료. 또 만나요.